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특정 인물의 탈세 기사에 비판적인 댓글을 단 사람들에게 해당 인물이 200만 원 정도의 위자료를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했는데 해당 청구가 기각이 됐다는 기사를 보고 드는 생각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탈세했다는 기사가 많이 보여요. 이게 이제 따지고 보면 탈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절세의 수단으로 삼으려다가 결국 과세관청이랑 의견이 엇갈려서 세금을 납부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아무튼 이제 이런 경우에 댓글이 막 달리죠. 나는 직장인이고 유리지갑이어서 성실하게 세금 내고 있는데 이번 달에는 건강보험료 정산까지 해가지고 더 뜯겼는데 지금 누구는 세금을 안 내고 있다. 당연히 화가 나죠. 그래서 감정적으로 막 댓글을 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도가 지나친 경우에는 고소를 당하거나 아니면 민사소송 같은 걸 제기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소하기 좀 민망한 사안 같은 경우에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심리적으로 압박해서 입막음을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과정에서 인정이 되면 좋고 아니어도 일단 특정 인물이 소송을 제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사람들이 좀 조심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효과를 노리고 소송을 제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형사로 명예훼손이라는 점 혹은 모욕에 해당한다는 점이 인정되지 않았는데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위자료를 인정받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정말 대놓고 쌍욕을 박지 않은 이상은 위자료가 인정되기 쉽지 않죠. 근데 이번 기사 내용을 보면 욕설이나 비아냥, 무례한 언사 등이 포함됐다는 이유로 불법행위 성립을 쉽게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판례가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 어느 정도 욕설도 봐준다는 내용으로 읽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 판례를 믿고 앞으로 이제 공적 관심 사안에 대해서 욕설을 넣은 댓글을 작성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소송이든 고소든 당하면 손해예요. 그 순간 손해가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안 다시는 게 좋죠. 근데 이제 본인의 감정을 참지 못해서 댓글을 다셨다고 하면, 욕설이 들어간 댓글을 다셨다고 하면 판례가 이제는 욕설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해서 무조건 불법행위는 아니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좀 잘 설명하시면 소송을 당했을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 욕설을 봐주는 건 상당히 예외적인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인물이 누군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글쎄요. 근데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욕먹어도 싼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냥 모니터 뒤에서 아니면 핸드폰 화면 뒤에서 혼자 욕을 할 수 있어도, 아니면 친한 지인들끼리 만났을 때 밥 먹으면서 어디 TV에 나온 사람을 놓고 욕을 할 수는 있어도 이거를 인제 인터넷 공간에 적는 거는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 판례 논리대로라고 한다면 정말 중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판결 확정이 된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욕설이나 이런 것도 감수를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것까지는 과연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판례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유명한 사람이어서 그 사회적 영향력이 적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비판이나 비난은 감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인이 범죄를 저질렀고 그걸로 욕을 먹는다라고 했을 때 그럼 이 사람은 자기 욕한 사람 상대로 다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느냐, 이것도 좀 고민해 볼 문제인 거죠. 요즘에는 워낙 일반인들의 그런 인터넷에 올라온 에피소드 가지고 섣불리 한쪽 얘기만 듣고 판단을 내리고 댓글로 욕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인의 경우는 일반인이니까 욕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유명한 사람의 경우에는 좀 유명하니까 그 유명세를 치른다는 느낌으로 어느 정도의 비난과 비판은 감당을 해라? 글쎄요. 이게 기준이 물론 이 공적인 인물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비난을 감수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제 생각에는 그런 정치인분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야 되는 얘기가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단순한 유명세를 기준으로 하는 경우에는 이게 판단 기준이 참 애매해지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판례는 여기에 더해서 고액 탈세에 관해서 비판하고 항의하고자 하는 내용으로 보일 뿐 특정 인물을 비하하거나 악의적으로 모욕하기 위해서 작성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라고도 밝혔는데, 이게 아마 특정 댓글에 대해서는 이렇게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소를 당하신 경우에 이런 판례가 있다고 해서 이런 주장을 하시면 상당히 불리하게 <laughs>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기사에 누구에 대한 얘기인지 쓰여 있고 사실은 그 인물에 대한 얘기인데, 그거를 가지고 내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이런 현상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비판하기 위해서 이런 글을 썼다라는 주장을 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높지 않아요. 이제 이런 민사소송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 청구 자체를 재판부가 받아줄 생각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구를 기각하는 이유를 여러 가지 들었지만, 제가 이제 상담해보면 보통 이런 것들이거든요. 뭐 동성애 문제나 아니면 이제 남녀 갈등이 심한 문제들에 있어서 특정 인물이 의견을 밝히면 그 인물에 대한 공격을 하는 댓글을 달아요. 심한 댓글을 달고, 사실 인격 모독에 가까운 댓글을 달고 나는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표명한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시는데, 댓글 내용을 차근차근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아님을 잘 알 수 있어요. 사실은 수사관님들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주장을 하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단순히 문장에 주어가 없다고 해서 이런 주장을 함부로 펼쳤다간 오히려 괘씸죄에 해당될 여지가 있어요. 이게 간혹 주어가 있는지 없는지 가지고 막 저랑 토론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지금 영문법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맥락상 누구를 지칭하는지 뻔히 보이면 그건 주어가 있든 없든 사실 상관이 없는 문제예요. 뭐 간혹 주어가 없어서 누구를 지칭하는 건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모욕이나 명예훼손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판결이나 불송치 이유 결정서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 이거 가지고 처벌하는 것 자체가 좀 그렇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런저런 이유를 다 설시를 하는 거고요. 이거를 처벌해야겠다 혹은 이 사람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 주어가 있고 없고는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모욕 명예훼손 사건 상담할 때 주로 말씀드리는 것이, 정말 이 얘기를 모르는 제3자가 읽어봤을 때 눈살이 찌푸려질 정도의 댓글인지 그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이게 욕이 섞여 있어도 보는 사람이 기분이 안 나쁜 댓글이 있고 보는 사람까지 기분이 나빠지는 댓글이 있어요. 이제 그런 각을 잘 재셔야 되는데, 그런 각을 재지 말고 그냥 댓글을 안 달면 되긴 해요. 사실. <laughs> 그냥 다른 사람이 내 얘기를 대신 해준 댓글을 찾아서 좋아요를 누르시거나 하면 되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못 참고 댓글을 남기셨다가 고소를 당하시거나 소송을 당하셨다면 뭐 주장은 이렇게 저렇게 다 할 수 있는데, 주장을 하는 것과 실제 어느 정도의 주장이 인정될 수 있는지는 좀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사례 그 기사 속의 판례 내용을 가지고 의견서를 혼자 쓰거나 뭐 하는 거는 좋죠. 좋은 일이에요. 충분히 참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본인 댓글에 맞춰서 적당히 조절을 하셔야지, 이 법리가 무적이 아니에요. 내가 쓴 댓글의 내용과 상관없이 이런 주장을 그냥 펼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무죄 혹은 이제 손해배상 청구가 기각된 판례들을 찾아가지고 혹은 이런 판례 기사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여러 가지 주장을 그냥 무턱대고 하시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좀 조심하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괜히 개인적으로 정말 <laughs> 알지도 못하는 사람, 실제로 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 한마디 하셨다가 고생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